TR90하고 돈 벌어보자입니다. 네, 단순히 다이어트 목적뿐 아니라 오늘 안녕하세요 시민옥 사장님처럼 창업의 목적으로 또는 비즈니스 시장의 목적으로 우리가 TR90을 시작을 하면 거의 대부분이 TR90을 성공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는 TR90을 그냥 제품으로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TR90으로 우리 함께 돈 벌어보자 라는 멘트를 오늘 하루 딱 3명에게 해보신다면 그들이 단순히 TR90을 그냥 해독하고 다이어트 목적이 아니라 요즘 이 어려운 시기에 내가 뭔가 제2의 직업, 창업의 직업으로 이 뉴스킨을 또는 TR90을 알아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성의도 TR90하고 돈 벌어보자 라는 게 성의도입니다. 자, 다음 순서는 main guest를 모시는 시간입니다. 오늘 게스트는 피트니스 센터를 운영하던 중에 뉴스킨 제품을 만나면서 자연스럽게 TR90까지 전달이 되신 분입니다. 뉴스킨 사업을 전업하시면서 이 피트니스 센터의 본인의 건강의 어떤 이야기 또 TR90을 만나면서 제품의 확신은 물론 사업의 확신까지 드신 분인데요. 오늘 이분을 통해서 와, TR90은 단순히 우리의 건강뿐만 아니라 건강 그 이상의 무언가 또 줄 수 있는 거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윤수진 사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윤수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유로운 영혼 유스그룹에서 사업하고 있는 윤수진입니다. 제 1대 스폰서는 김일순 사장님이시고 상위 스폰서는 이지석, 김정화 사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오늘 랑영 가족에게 먼저 사장님의 그 my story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피트니스 센터를 운영했었는데요. 그것도 프랜차이즈 꿈을 안고 시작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는 회원 유치도 유치지만 스펙을 쌓기 위해 스펙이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었죠. 그래서 피트니스 대회를 출전하기 시작했었어요. 제 머릿속에는 오직 1등밖에 없었기 때문에 식단, 운동 정말 철저히 한 결과 여러 시합에서 우승을 하면서 좋은 성과를 거뒀었어요. 와, 제가 봐도 멋있습니다. 멋있죠? <laughs> 근데 정말로 너무너무 멋진 몸을 이렇게 가졌지만 저 몸 얼마나 유지가 될까요? 대부분 많이 아실 겁니다. 저 몸 길어봤자 진짜 길면 한 달이에요. 그나마 저는 언니의 건조한 얼굴이 광이 나는 걸 보고 저도 뉴스킨 매니아도 있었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보다 회복력도 빨랐고 유지도 오래됐던 게 길어도 한 달이었어요. 근데 일반 선수들은 어떠냐면 하루에 시합 끝나자마자 동시에 5에서 20kg 찌는 거는 생리학적으로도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저렇게 멋진 몸을 가졌지만 저에게 찾아온 후유증은 정말 말도 없이 너무 큰 스트레스였어요. 워낙에 원래 건강에 관심이 많았던지라 식습관이 40년 동안 정말 굉장히 좋았거든요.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끝나는 순간 폭식증이 터지면서 밤만 되면 혼자서 야식을 하나 시켜서 먹다가 이 맛이 내가 또 원하는 맛이 아니야. 그러면 2개, 3개까지 정말 시켜서 먹던 게 거의 한 달이나 가더라고요. 정말로 그때는 제가 정말 미친년 같았어요. 수업을 가야 되고 상담을 해야 되는데 부은업으로 갈 수가 없다 보니까 너무나 힘든 시간을 거치면서 아, 정말 이 무너진 호르몬 밸런스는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이 의지를 절대로 이길 수 없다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럴 때 저희 스폰서 사장님도 제가 워낙 전문가다 보니 TR90을 추천을 하지 않았었는데 제 스스로 TR90을 하고 나서 저에게 정말 신비로운 일이 찾아왔습니다. 폭식증이 사라졌고 6개월 동안 끊겼던 생리가 시작됐었던 거죠. 정말 그럴 때 와, 우리 센터에 100개, 200개씩 PT를 받으러 오는 회원들한테 이걸 전달하면 너무 좋겠다 싶은 거예요. 솔직하게 100개, 200개 받으면 뭐해? 어차피 일상생활로 돌아가서 일반식으로 돌아가면 오히려 도루묵이 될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현대의학이랑 똑같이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건 몸을 만드는 거였고, 그랬기 때문에 저희가 할 일은 몸을 만들어주기만 하면 됐었거든요. 그리고 저도 이 센터를 오픈을 할 때 2호점, 3호점, 4호점, 5호점 프랜차이즈 꿈이 있었는데 와, 이거를 하려니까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았고 돈도 엄청나게 많이 들 것 같다는 생각까지 들 때였고, 내 일을 하면, 내 자영업을 하면 시간, 어차피 직원들이 일을 하니까 내 시간은 굉장히 많을 것 같았는데 많은 것 같으면서도 없는 정말 창살 없는 감옥 같았었어요. 근데 TR90을 딱 체험을 하고부터는 아, 이 도구라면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과 하다가 이거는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업을 하고 지금도 열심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와, 사장님 처음에 사진 올라온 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저도 저 사진을 벌써 몇 번이나 보는데 정말 사람 몸이 저런 라인이 나오는구나 정말 감탄하게 되고요. 근데 이 스토리를 들을 때마다 조금 마음이 아픈 건 저 몸을 갖기 위해 무월경이 6개월 이상이 진행됐고 폭식증 왔고 그리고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지는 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직업이었기 때문에 내가 그 자리에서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한 스펙을 쌓기 위해서 할 수밖에 없었고 또한 회원들한테도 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어쩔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와, 우리 너무 착하고 순수한 윤수진 사장님에게는 정말 그 지금 맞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럼 그렇게 만난 TR90 또 사장님이 결정한 TR90 이후에 사장님은 어떻게 사업을 전개하시고 시작하신 거예요?
네, 제가 전업을 딱 마음먹고는 뉴스킨 쪽보다는 워낙에 건강에 관심이 많았었던지라 양자 공부를 밤새워서 진짜 딱 일주일 한 것 같아요. 양자 공부를 밤새워서 딱 일주일을 하고 양자기를 들고 거의 한 3개월을 미친 듯이 다녔던 것 같아요. 뭐 맞던 안 맞던 이 사람 어차피 모를 거니까 하다 보면 되겠지 그런 마음으로 3개월을 열심히 다녔고 그 후로 제가 한 거의 2년은 저에게는 취미를 떠나 정말 광에 가까울 정도의 취미가 있어요. 바로 수상스키인데 수상스키를 타면서 거의 놀다시피 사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큰 돈은 솔직히 못 벌었어요. 큰 돈은 솔직히 못 벌었지만 그때 제가 느낀 거는 와, 정말 이 뉴스킨이라는 도구는 자유와 함께 내가 원하는 삶을 정말 살 수 있게 하는구나라는 거를 더 확신이 들었었습니다. 그때쯤에 하와이 Success Trip이라는 게 딱 발표가 되면서 하와이? 하와이는 신혼여행 아니고서는 제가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아직 미혼인데 결혼 계획도 없었고 솔직히 동남아 Success Trip 때는 많이 가봤었던지라 별 감흥이 없었는데 하와이라는 말을 듣고 아, 해봐야겠다. 가봐야겠다. 결혼도 아직 언제 할지 모르는데 꼭 가봐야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 그때부터 아마 저의 뉴스킨 사업은 적극적으로 시작된 것 같아요. 수상스키를 정말 너무 좋아하는 저였던지라 수상스키 타는 회원들과 관계가 많아서 그 속에서 놀면서 사업을 하고 수상스키장 안에서 팩 바르고 이렇게 시작이 되고 전국 방방곡곡으로 돌아다니다 보니까 제 차는 거의 택시 수준으로 지금 키로수가 늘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을 먹고 정말 달리기만 했더니 EBP를 이어 BA까지 달성했었습니다. 근데 하와이 너무 가고 싶어서 했었는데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가지를 못했지만 회사에서 포상금과 선물을 잔뜩 주셔가지고 지금도 예쁜 도마로 열심히 다이어트 식단, 건강한 식단을 잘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우리 사장님 수상스키 타는 사진을 제가 올리려고 이렇게 했는데 화면 공유가 안 됐었다, 그죠? 네, 사장님 수상스키 타시면서도 수상스키 타는 곳에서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뉴스킨을 전달하시고 또 그분들에게 TR90 또 TR90 이야기를 하시면서 EPP까지 가면서 BA까지 도전하셨는데요. 현장에서 사장님의 그 TR90을 tee up하는 노하우 closing 멘트가 너무 궁금해요. 어떻게 TR90을 tee up하시고 또 closing 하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특별한 건 솔직히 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겉보기에 좋은 거는 정말 너무 많다. 얼굴도 마찬가지고 빨리빨리 살 빠지는 거, 쫙쫙쫙 빠지는 거 너무 많다. 근데 정말 진짜로 죽을 때까지 젊고 예쁘게 살고 싶지 않나. 그리고 네가 정말 진심으로 건강하게 다이어트하고 싶은 게 진실이냐고. 진실이면 그거는 only TR90밖에 없다. 나랑 하자. 그리고 나뿐만이 아니라 네 살이고 네 건강인데 그거를 정말 진심으로 봉사하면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다. 혼자는 뭐든지 힘들지 않드냐. 함께 가자. 네, 보통 건강을 많이 터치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전에는 body line에 집중하셨다면 지금은 뉴스킨 TR90을 만나면서 건강에 더 포커스 맞추신다고 했는데요. 사장님에게 TR90은 어떤 제품인가요?
TR90은 정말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예뻐지는 마약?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 마약. 오늘 포텐 터집니다. 네, TR90은 건강을 위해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는 마약이다. 라는 게 우리 윤수진 사장님의 TR90 멘트인데요. 네, 최근에 사장님의 그 TR90과 TR90 제품으로 사장님의 건강한 몸은 물론이요, 건강한 body line을 만들었던 아주 good news가 하나 있던데요. 그것도 하나 말씀해 주세요.
네, 제가 이번에 이 사진은 제가 9월 25일 날 시합을 뛴 사진입니다.
네, 최근 사진이네요.
솔직하게, 네, 최근 사진입니다.
네.
2018년 시합 이후로 마음먹었었어요. 제가 두 번 다시는 시합을 뛰지 않겠다고. 그런데 이번에 TR미가 출시를 앞두고 저희 뉴스그룹에서 TR미 홍보 대사를 뽑는다는 소식에 내가 아니면 누가 하겠어 싶어가지고 하는 김에 한번 제대로 해볼까라는 마음에 4년 동안 놓았던 헬스장을 등록을 했습니다. 헬스장을 등록을 했는데 4년 동안 저는 TR90을 1년에 한 번은 무조건 먹었었기 때문에 2회도 먹은 적도 있지만 관장님이 그걸 알아보셨나 봐요. 누가 봐도 저 사람은 나는 체육인이었었나 봐요. 저를 보시더니 여기 가까운 근처에 시합이 피트니스 대회가 있는데 출전해보지 않겠느냐 딱 말 한마디였어요. 그 말 한마디에 그래? 그러면 이왕 하는 김에 한번 해볼까? 어차피 TR9가 나왔을 때 와, 정말 이 TR9를 먹고 몸을 만들어서 시합을 한번 뛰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었었거든요. 근데 딱 그것도 45일밖에 남지 않았지만 마음을 먹었었어요. 마음을 먹고 식단은 이번에는 닭가슴살 고구마는 먹었지. 닭가슴살은 안 먹고 TR90과 딱 TR9만으로 몸을 만들어서 나가보자. 딱 결심을 하고 나갔어요. 자, 결과는 그랑프리 했습니다. 전 체급에서.
와, 그랑프리.
<laughs> 자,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45일 만에 배가죽을 등가죽에 붙여야 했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정말 줄였었어야 됐어요.
<laughs> 네.
고구마도 덜 먹었어야 됐고. 그런데요, 정말 제가 한 식단은 우리 TR90 해독 식단과 TR9였거든요. 거기에 플러스 근력 운동, 솔직히 예전보다 빡세게는 하지 않았어요. 빡세게는 하지 않았는데 근력 운동을 할 때는 우리가 포도당을 먹으면 간과 근육에 글리코겐으로 저장이 되잖아요. 그래서 체지방을 뺄 때는 유산소 운동이 가장 빨리 빠지는 운동이고, 근력을 만들고 몸을 만들고 바디라인을 만들 때는 근력 운동이 필수인데, 이 근력 운동할 때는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쓰기 때문에 근손실은 당연한 거예요. 생리학적으로. 생리학적으로 당연한 건데, 자, 그래서 선수들은 어떻게 하냐? 비시즌 때 다 근대지가 돼 있잖아요. 컷이 들어가면 당연하게 근손실이 있기 때문에 비시즌 때 정말 많이 만들어 놔요. 그러면 당연히 저에게도 어때요? 45일 만에 만들어야 하니까 당연히 근손실이 와야 되겠죠. 시합 전날 저의 인바디는 시합 전보다 전날, 자, 체지방률은 9.7%였고요. 근육량은 21.5로 오히려 시작 전보다 올랐습니다. 저는 어차피 알고 있었어요. TR90과 TR9를 꾸준히 먹어왔기 때문에 흡수력이던가 이 제품력은 확실히 알고는 있었지만 내가 몸을 만들고 시합을 뛰는 준비를 하면서 제가 더 제 recruiting 된 것 같아요. 와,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게 시합을 도전하면서 시합 몸을 만들면서도 되네? 정말 그렇다라면 이거를 정말 많은 선수들이나 아니면 시합을 뛰고 후유증을 겪는 분들에게도 이거를 어떻게 하면 정말 잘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시합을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느낀 거는 뭐냐면, 보통 우리 20대 때 보면 나 다이어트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을 먹고 한 일주일 정도 관리하면 어때요? 잘 빠졌잖아요. 근데 30대, 40대, 50대가 되면서 20대 때 했던 거 이상으로 거의 뭐 2배, 3배, 한 40, 50대가 되면 10배 이상으로 해야 정말 그때처럼 아마 빠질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45세인데 꾸준하게 먹어온 결과 마음 먹고 정말 다이어트를 하니까 정말 빨리 빠지네? 이거를 정말 더 느꼈던 것 같아요, 이번에. 그렇지만 35세 이상이 되는 특히 여성분들은 다이어트를 하면서 반드시 꼭 같이 드셔야 될 거, 에스테라, 여성 호르몬, 그리고 본포뮬러 꼭 함께 섭취해 보세요. 제가 빨리는 빠졌는데 이 배가죽을 등가죽에 붙여야 했는데 약간 아랫배가 조금 덜 빠지는 것 같아서 에스테라랑 본포뮬러를 같이 섭취를 하면서 배가 확실히 빨리 들어가는 걸 또 느꼈어요. 저희 언니들을 제가 관리를 시켜주면서도 느꼈지만 제 스스로 이번에 정말 많은 걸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사장님, 한 마지막으로 그 대회 나갔던 사진이 약간 4년 전, 약 한 5년 전의 사진이고, 이제 두 번째 보여드린 사진이 최근에 대회 나갔던 사진인데요. 예전에 이랬던 사장님의 스피치가 기억납니다. 사장님, 이제 TR90 사업하시는데, 이 대회 나가서 상 받게 한번 도전해보세요 했더니 그때 사장님이 저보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저 이제 그런 대회 안 나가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왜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거 잘못 빼면 큰일 나요. 그거 어떻게 빼는지 아세요? 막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빼고 나면 이틀 만에 완전 요요 오고 폭식증 오고 사장님 저 그거 다시 못해요 하면 사실은 한 뉴스킨 사업을 전업하고도 3년 정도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살짝 본인이 용기를 내더라고요. TR90, TR95 될까? 근데 딱 한 달 반을 마음먹고 출전을 사장님 준비하셨는데 사실 그 사이에 윤수진 사장님은 또 파트너들도 있고 LT 라인이 있기 때문에 사업을 현장에서 하면서 이걸 준비를 하셨거든요. 근데도 대회 한 날 인스타에 그랑프리 사진을 보고 막 제가 가슴이 쿵쾅쿵쾅 뛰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건 윤수진 사장님의 개인의 노력과 함께한 서포트한 TR90과 TR95 제품이 한 작품이다라고 생각하니까 제가 너무 가슴이 설렜습니다. 윤수진 사장님이 바라보는 TR9와 TR9의 시장성은 어떨까요? 이 부분 한번 나눠주세요.
시장성은 정말 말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건강한 삶을 120살까지 살고 싶은 건 누구나 다 원하는 삶이기 때문에 여기에 플러스 정말 이제는 운동선수들한테까지 정말 더 자신 있게 제가 이제 정말 또 이것까지 해봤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는 SNS를 더 열심히 배워서 열심히 정말 전달만 한다면 두말 하면 잔소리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TR90이나 TR95 제품을 전달하면, 예, 이건 비전문가들이 먹는 거야. 비전문가들이 운동할 때 펌핑하는 거야 라고 우리가 많이 듣거든요. 근데 오늘 윤수진 사장님의 스피치를 통해서 우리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이 뭔가 몸을 만들고 라인을 만들 때 그 사장님이 그 명언을 했어요. 사장님, 건강한 body는 건강한 몸이어야 건강하다고. 그 눈으로 보이는 body와 몸이 일체가 돼야 정말 건강하다고 했던 이야기가 기억이 나는데요. 자, 그럼 이제 사장님을 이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윤수진 사장님의 사업의 목표와 꿈 말씀해 주세요.
네, 저의 목표는 제가 SBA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SBA가 된다는 거는 우리 스폰서 사장님이 EBA가 되는 것이고 파트너 사장님은 EVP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함께 성장하고 싶어 미칠 정도의 리더로 성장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윤수진 사장님, 전문가에서 우리 TR90 또 TR95를 만나고, 그리고 TR95, TR90뿐만 아니라 이걸 가지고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의 전도사, 바디라인의 전도사가 되실 걸 또 기대하고요. 우리 사장님 SBA가 되면 이 자리에 다시 한 번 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